파에 소금기 염분이 하얗다.
이거 안 빨아서 그냥 입혔네. 아, 겁나 웃기다. 와, 와이프가 웬일로 주말인데 나갔다 오라고 해서 신나네. 아, 이거 너무 웃겨갖고. 아, 나만 봐야 되는데.
뭐가 웃겨? 왜?
이거 우리 와이프가 나한테 보낸 문자거든?
응, 응,
읽어줄게. 고객님, 부부보험입니다.
응,
고객님께서는 뽀뽀가 백 회 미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 주 내로 와이프에게 모두 납부해주세요.
어.
사랑하는 와이프 부장 씀.
나랑 와이프 사이에서 듣기에는 너무 재밌는 내용이다.
어. 아.
야, 근데 너 진짜 와이프가 달달하네.
음.
야, 아직까지 이렇게 한다고?
오.
그래서 어떻게 했어?
답장?
어.
내 답장 이렇게 했지. 그 보험 해지해주세요. 부부끼리 뽀뽀를 한다는 것 자체를 이해, 가족끼리 그거를 왜 안 되지? 이거는.
그,
이거는 저기지, 거의 사기보험이지 이거는. 어.
그래갖고 뭐 네가 해지해달라고 했더니 뭐래?
아니, 내가 <laughs> 해지해달라고 보냈잖아.
어.
그 와이프가 밀렸던 거 그 백 회 그냥 나한테 해주더라고.
아, 그럼 넌 가만히 있고 와이프가 대신해서 너한테 뽀뽀를 백 해준 거야?
어. 아니, 뽀뽀가 아니라 욕을 백 번 해주더니. 내가 안 한다고 그랬더니 욕을 백 번 해주더니 서비스 기간이라고 이벤트로 백 번을 더 해주는 거야. 이백 번.
백 플러스 백.
백 플러스 백. 별거 없이 잘 지내지 와이프랑?
나 와이프랑? 나 완전 잘 지내.
음.
야, 요즘 와이프가 얼마 전에 주식 한 방 쳤거든 제대로. 너 너한테 말 안 했냐?
와이프 땄어?
야, 야, 너 배 더 아프게 해줄까?
아, 배 아파. 뭐, 뭔데?
와이프가 주식 터지자마자 나 차 계약해줬어. 나 다음 주에 차 나와.
아, 차 사, 차를 사줬다고 너한테?
응.
너 야, 결혼 잘했네.
야, 그것만 그런 게 아니고 와이프가 내가 보험 든다고 했더니 가만히 있으래. 자기가 특약까지 넣어갖고 자기가 보험 딱 들을 테니까 나 그냥 가만히 차만 타고 다니래.
야, 너는 그럼 아무것도 신경 안 쓰네. 와이프가 보험까지 다 들고 차에다 다 해준 거네?
야, 특약까지 넣었다니까.
아, 아, 졸라 부럽네.
야, 그래갖고 차 나오잖아.
아, 졸라 부럽네. 어.
나랑 주말에 드라이브나 가자.
아, 너 가족 와- 와이프랑 가야지.
아니 아니야. <laughs> 와이프가 이제 차 사줄 테니까 뭐 자기랑 못 가더라도 주말이면 나 혼자라도 나갔다 오라고 했거든, 드라이브.
어. 주말에 너 혼자 드라이브를 하라고 허락까지 해줬다고?
응, 자유야.
아, 왜? 그걸 왜 허락을 해주지?
이제 내가 특약을 읽어보니까 그 특약을 넣어놨더라고.
뭐 뭐.
주말에 운전하다가 사고 나갖고 사망할 시 보험금 네 배.
아, 아, 주말마다 꼭 나가라.
응, 응,
그래서 와이프가 주식으로 돈을 땄다고?
응.
그럼 네 와이프가 주식으로 돈을 따서 너한테 재테크를 했네.
응.
그 네 배로 불려갖고 오는 거 아니야.
아, 주식보다 내가 더 많이 벌을 수도 있네.
그지?
응,
야, 네 와이프는 거의 뭐 투자의 신인데? 워렌 버핏이네, 워렌 버핏.
그러네. 야, 근데 나한테 재테크를 해서 만약에 차로 인해서 집을 사잖아.
어.
나는 그 집에서 못 살겠지? 내가 없어져야 그 재테크가 성공하는 거잖아.
네 배가 들어오니까.
그치. 내가 드라이브 나가서 한강을 건너잖아.
어. 그 보통 한강 건너서 드라이브 가야지, 그럼.
아, 한강이 아니야.
그러면.
요단강을 건너는 거야.
아, 잠깐, 너, 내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차 색깔 뭐야?
응. 어. 갈색.
아, 갈색? 딱 그거네.
뭐?
와이프가 너한테 차를 사준 게 아니라 오동나무 관을 사준 거네.
아, 갈색 관.
관짝 안에 너가 있는 거야.
차를 산 게 아니고 차를 짜줬네. 관처럼.
짜줬네.
관 짜듯이.
야, 진짜로 열받아가지고 진짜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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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그렇게 열이 받아?
아니 요즘 와이프가 계속 나한테 거짓말을 해. 거짓말을 아 매번 들을 때마다 좀 회의감을 느끼고 내가.
야, 뭐야, 뭐야, 무슨 거짓말 하는데?
그러니까 와이프가 나한테 뭐라고 거짓말하는 줄 알아?
어.
오빠 이거 진짜 싸게 산 거야. 백화점에서 뭐 사갖고 오면 항상 자기가 싸게 샀대.
그게 말이, 어.
택배가 와도 싸게 샀대. 명품을 싸도 사, 싸게 샀대. 이게 말이 돼?
어. 싸게 샀다는 핑계로 그냥 계속 사갖고 오는 거네.
거짓말을 너무 심하게 하잖아. 근데 이렇게 막 거짓말 하다가 근데 그 중에 거짓말 아닌 거 하나를 내가 찾아냈잖아.
아, 어.
그건 진실되더라고.
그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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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나한테 딱 그러는 거야. 자기 이거 자기 옷인데 이건 진짜 싸게 샀어.
와, 진실이네.
그건 진짜 싸게 산 거야.
어.
완전 진실.
야, 네 옷은 똥값.
똥값. 완전히 어디서 진짜 거적대기 같은 거.
그것도 거짓말 아니야?
그건 거짓말. 진짜 이, 이거 봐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싸게 산 것도 아니고 주워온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싸게 산 거야.
어.
이거 봐봐, 잠바. 이 점퍼 봐봐.
응, 응.
이 점퍼 이거 칠천 원이래.
이게 어떻게 칠천 원 아무리 싸게 사도 어디서 샀길래?
와이프가 동묘시장.
남이 입던 거.
남이 입던 거.
어디 창고 들어갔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이거 안에 보면은 아 그래?
야, 벌레 먹었다. 여기 벌레 먹었어. 여기 벌레 먹었어. 야, 등에 땀 많이 나는 사람이 있었나 봐.
왜 왜 왜?
하얘 소금기 염분이 하얗다.
이거 안 빨아서 그냥 입혔네. 내가 진짜 우리 와이프가 하는 거짓말 중에 나 제일 진짜 소름 돋았던 거짓말이 뭔지 알아?
어. 뭔데, 뭔데?
돈 많이 안 벌어와도 되니까 아프지 말고 오래 살아.
응. 응.
이거 백 퍼센트 거짓말. 돈 많이 벌어오지 않아도 좋대잖아. 이거 거짓말이지.
어. 아니, 아니, 이건 거짓말이 아니야. 내가 들어보니까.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고? 돈 많이 안 벌어와도 된다는데?
그 뒤가 거짓말이 아니잖아.
뭐, 뭔데 그 뒤가?
야, 건강하게 몸 관리 잘해서 너 백 살까지 돈 벌어란 소리야. 밤낮으로.
나는 그냥 죽기 직전까지 돈 벌어와라. 진심이 담겨있네.
어, 진심이지.
아, 내가 진짜 와이프 거짓말을 맨날 듣고 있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화가 너무나.
어.
어제 진짜 출근할 때 와이프한테 내가 진짜 큰 거짓말 했다 내가.
너도 거짓말했어.
내가 살면서 이렇게 큰 거짓말 안 하는데 진짜 큰 거짓말 했다.
너 뭐라고 했는데?
사랑해.
아, 야, 나 지금 너 되게 무서웠거든?
왜, 왜, 왜?
야, 너 잠깐 마스크 벗고 여보 사랑해 해봐. 와이프라고 생각하고.
어, 여보 사랑해.
너 소시오패스 같아.
아,
아, 어?
너 왜 이렇게 피곤해?
엄청 늦게 잤어.
아, 늦게 잤다고?
음.
술 마셨구만.
아니야, 그게 아니고.
어.
아, 어제 좀 일찍 자려고 침대에 딱 누웠는데, 아, 와이프가 갑자기 나를 확 덮치는 거야, 그냥.
아, 의무방어전 했구만. 아이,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부부, 부부관계인데 뭐 어때.
아니 예고라도 해주지.
그러니까 확 들어갔네.
예, 야 예고도 없이 갑자기 나를 확 덮치는데 순간적으로 와이프 얼굴 딱 봤거든?
좀 당황스러웠겠네.
근데 깜짝 놀랐어. 아니 난 할리우드 영화 주인공인 줄 알았다니까.
왜, 왜, 왜? 네 와이프가 그렇게 보였다고? 그 딱 덮치는 순간에?
어, 와이프 얼굴을 정면으로 진짜 오랜만에 봤거든?
어.
할리우드 영화 주인공이 딱 생각나는 거야.
내 네 와이프 얼굴을 기억 아주 애매한데 지금 나 사진 있냐?
응.
사진 좀 보여줘봐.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아 누구지? 아, 아, 아 뭐야 영화 뭐야?
아, 네가 봤던 영화들 좀 생각을 해봐.
야 답답하다. 여, 어떤 영화? 무슨 영화?
피라냐.
피라냐?
어.
피라냐 거기 누구?
피라냐.
그러니까 피라냐 여주인공? 그 수영복 입은 여주인공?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면
수영복 입고 수영할 때 습격하는 그 피라냐. 물속에 사는 피라냐.
사진 다시 봐봐. 사진 다시 봐봐.
어? 야, 야, 야.
아, 아, 야, 야, 맞네.
어제 입을 딱 벌리고 딱 덤벼드는데 피라냐는 생각해봐. 이빨로만 공격하잖아.
어.
와이프는 말로도 공격을 해.
말하는 피라냐? 네 와이프랑 우리 와이프랑 저기 부부 동반으로 만나지 말자. 만나면 안 될 것 같아.
왜 왜? 네 와이프도 피라냐야?
아니, 아니, 아니.
응.
내 와이프는 피라냐가 아니라 우럭 닮았거든.
응. 아 그래?
어. 그래서 둘이 만나면은 네 와이프가 내 와이프 잡아먹겠다.
응.
어.
음, 내 와이프가 좀 더 세네.
그치, 피라냐니까 이게 안 되잖아.
야 잠깐만, 나 피라냐한테 안 물리려면 빨리 가야겠어.
어. 아, 그래?
주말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피라냐한테 걸리지?
어.
오늘 또 물어뜯겨.
그 노량진 수산시장 가는 기분이네? 집에 가는 게 아니라.
그렇지, 노량진 수산시장 가는 거지.
어.
어, 가자.
야, 비린내 엄청나겠다, 야.
비린내 나는 대로 가자. 비린내 나는.
바닷가를 내 세상. 야, 너무 비린내 난다, 야. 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아 엄청 웃으시는 게 공감이 많이 갔나 봐요?
예. 너무 웃겨 가지고. 아 예. 깜짝 놀랐어요.
결혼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아 그래서 들리더라고요.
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남편 보는 것 같았어요?
네. 남편 완전 똑같아요. <laughs>
어, 어, 어떤 점이?
아이 아 뒤에서 저렇게 얘기할까 싶어 가지고.
어떤 점이 뭔가? 아, 내 남편도 저럴까?
<laughs> 예. 똑같을 것 같아요.
혹시 들은 적 있어요? 남편이 친구랑 뭐
네.
아 단체 카톡에서 한 그러더라고요.
카톡하거나 아니면
<laughs> 그래서 저 무섭 꽉 잡혀 사는 애요.
그, 아, 꽉 잡혀 사는 거.
네.
예.
저 무섭다 이런 거.
아, 근데 어,
예.
밤에 무섭다 이런 거.
밤에 무섭다고?
네.
밤에 무섭다고?
어떻게 그래서 그래서 그날 밤 많이 싸웠나요?
<laughs>
아니면 더 무섭게졌나요?
더 무섭게 해 줬어요. <laughs> 혼냈어요.
예.
집에서 좀 남편의 자유를 좀 보장해 주세요.
저희 서로 자유로워요.
아 서로
아, 서로 자유? 어, 그럼 주말에 남편분은 뭐 하고?
<laughs> 네? 각자 취미생활.
어 드라이브 가요? 보험 들어놓고?
<laughs> 네. 보험 들었어요.
<laughs> 예.
남편 취미는 뭐예요? 남편 취미.
남편이요? 드라이브요.
마침 마침
<laughs> 때마침.
아,
드, 드라이브 같이 안 가요 근데?
따로 가요.
어 그래요? 드라이브를?
<laughs>
애기는?
네.
애기요? 아, 애기 이제 낳아가지고.
어, 있어요?
네.
오, 얼마나 됐어요?
돌?
백 일 넘었어요.
백 일?
아, 이제 백 일.
네.
근데 각자 드라이브를 한다고?
네.
<laughs> 아니, 나가기 힘들지 않나? 애기 백 일이면은?
네.
서로 봐주고 각자 내보내고.
아, 따로 따로.
아, 아 오늘은 아, 네가 봐주면 내가 좀 편하게 있고.
네. 네. 네.
그런 게.
어, 그럼 본인도 나가서 남편 욕을 좀 해요?
그럼요.
<laughs> 그러면 저희 오늘 이거 찍은 거 이 영상
<laughs> 네.
네, 네.
유튜브에 좀 업로드를 해도 될까요?
아, 정말요?
어,
네.
네, 괜찮아요.
그러면 좀 저기 해서 예,
제가 출연료를 좀 챙겨드릴 테니까.
아, 정말요?
네, 출연료를 어떻게 밥을 남편이랑 먹을 거예요?
관련돼서.
혼자 먹을 거예요?
혼자 먹어요.
아유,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